강의실, 도서관, 남자친구와의 데이트, 파티. 24시간이 모자란 20살 캠퍼스걸의 상큼발랄 패션의 마침표 네일. 캠퍼스걸의 TPO에 따른 셀프 네일아트로 통통 튀는 감각을 표현해볼까요? 친구들과의 MT, 남자친구와의 야구장 데이트 때 센스를 뽐내보세요. Sportive 네일아트. 손톱 전체에 베이스 코트를 발라주세요. 레드 컬러 네일을 손톱 전체에 발라주세요. 그 위에 테이프를 원형 모양으로 잘라 붙여볼게요. 다음 블루 컬러 네일을 덧발라줍니다. 네일을 바르자마자 테이프는 뜯어주세요. 야구공 모양이 완성됐으면 세필을 이용해 공의 실밥 문양을 그려주면 끝! 마지막으로 top coat를 발라 깔끔하게 완성! 세 가지 TPO별로 배워본 셀프 nailart. 캠퍼스 스타일링 이제 손끝까지 챙기세요. 에뛰드 스윗캐스터 네일이었습니다.